자, 이번엔 간디 말고 여포로 간다.
콩 어디야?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이번에는 학교 밀배? 아니야, 밀배 말고 학교? 학교로 가? 에이 몰라! 일단 여포잖아. 여포면 학교 각이지. 에이 그래도 너무 학교도 좀 그래? 이쪽으로 가자. 핑 지우고 여기서부터 수직 낙하를 시작하는 거지. 리로이 젠킨스. 자, 과연 사람은 별로 없네? 별로가 아니구나. 옥상착! 뭐야, 왜 이래? 응? 나 분명 옥상에 착지하려 했는데? 뭐 어때? 아! 아, 정말.
QQ 153335896 153335896，低价出售辅助，免
아, 나는 여포로는 이길 수 없을 것인가? 전에 그 2kill 2death, 아니 2kill 2등 해본 적이 있거든요. 콩신의 가오를 받아서.
辅助免费
<laughs> 그런 적이 한 번 있어요. 콩신의 가오를 받은 2kill 2등을. 악!
진짜 자기장 줄어들 때까지 안 싸우고 파밍만 하고. 근데 탄이 근거리용 샷건밖에, 아니 원거리 탄을 제가 상자를, 거기가 사막이어서 노란색이라 상자를 못 보고 지나쳤거든요, 이놈의 근시가. 그래서 탄이 모자라갖고 샷건으로 원거리 적이랑 교전을 하려니 당연히 안 되지. 그래서 2kill 2등 했었어요.
짱깨 새끼, 씨.
免费测试，QQ 15333586， 158。
포친키로 간다.
出售
看你妈逼的瓜，操你妈！
你妈妈没吗？
3335。
你妈妈没吗？
我扇你妈个屁滚！
896。
你妈妈没吗？
低价出售辅助，免费测试。
오세요.
Q 153335896153335896。
아, 존나 시끄러워. 짱깨 새끼. 씨. 엄마 없나?
지금 낙하! 역시 사람 많이 내린다. 집 앞 착륙 완료! 아니야, 주먹으로 싸우면 불리해. 총이라도 있어야지. 아니, 총이 필요하다고, 총. 와, 장전 상태 실화냐? 오케이, 킬! 느긋하게 파밍해야겠다. 이배율 끼고. 오케이, 끝. 이제 인간 파밍을 계속한다.
악! 아, 방심했네. 역시 나한테 여포는 안 맞는 건가? 아! 올라가고 싶다. 비켜! 비켜, 임마, 비켜! 비켜! 비켰군! 아! 진장! 비켜! 칫. 밀베로 가볼까? 괜히 밀베로 갔다가 나 죽는 거 아니여? 아니야, 진정한 여포라면 밀베를 두려워하지 않는 법! 밀베 건물에 안착해야 돼. 그럴라면 밀베 건물 지금. 좋아, 좋다. 안 좋아, 안 좋아. 빨리 빨리 뛰어, 뛰어, 뛰어. 아, 렉.
뭐야, 밀배치고 왜 이렇게 총이 없어? 다 파밍했나? 다들? 와! 킬할 줄은 몰랐는데. 뭐야, 부스스? 아이, 몰라. 일단 이거라도 먹어. 부스스. 없는 것보단 낫지 뭐. 오, 레드 도트. 끼고. 뭐야, 왜 갑자기 화면이 이상해져? 지금은 잘 되는데. 원은 좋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원. 에라이. UMP9 SKS. 부스스 버려? 부스스 버려. 아! 아, 너무 파밍에만 집중했다. 그래도 뭐 3kill은 했으니까.
오, 사막이군. 사막은 역시 시작은 이거지. 올라가기. 아! 비켜, 이놈들아! 올라가야 돼! 됐다! 올라가다! 나를 보아라! 에헤! 받아라, 받아라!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정말! 아, 정말. 시작했다. 사막맵은 건물이 띄엄띄엄 있어서 큰 곳 아니면 거의 파밍이 힘들다고 봐야 돼요, 솔직히. 저는 여기가 제일 큰 도시긴 한데 자기장이 모르겠다? 일단은 이쪽으로 갑시다. 여기, 여기. 이제 수직낙하하자. 나는 여포다! 아이, 왜 추락이 이렇게 돼? 그리고 피는 왜 까진 거야? 아, 잠깐만, 렉.
총이 필요해. 좋은 총. 오, 드링크. 데퀵. 일단 데퀵 혹시 모르니까 달아. 오! 떡배다! 자기장이, 괜찮군. 수류탄을 먹고, 인간 파밍을 시작한다. 하하! 와. 실화냐, 이거? 일단은 붕대 감고, 진통제로 먹고. 파밍과 이동을 동시에 하자고요. 붕대가 구상 같은 게 나오면 좋을 텐데, 구상이 그렇게 쉽게 나올 리도 없고, 오토바이 헬멧 교체해야겠다. 내구도는 안 까였지만 혹시 모르니까. 오! 오, 진통제. 좋다. 9mm 하나 죽고, 바로.
약간 위험하긴 한데 숨을 데도 없어요. 사막맵은 마땅히 숨을 데가. 오케이, good. 이러면 거의 원본 맵에선 살아남을 수 있겠지만은 여기는 사막이잖아요? 검게 검게 차려봤자 도움이 안 돼요, 도움이. 일단은 인간 파밍은 나쁘지 않게 됐네요. 누가 왔다. 누구세요? 엄마예요? 아, 왔어? 잠깐만, 나 지금 배그 중인데 50명 생존이거든? 어? 나 지금 배그 중이야. 아니야? 빨리 죽어줄게.
아니, 뭐가? 아니, 말하고자 하는 게 뭔데?
나 이거 끝나면 주겠다고. 이거 끝나면 주겠다고. <laughs> 응? 말했지 않아? 아, 그래? 미안해. 10초 남았는데, 천천히 줄어드니까 괜찮겠지 뭐. 문 닫혀 있으면 파밍이 안 돼 있는 것. UMP. 아, 이건 먹는 것도 이상하고 계륵이구만 이건. UMP라니.
드링크. 없고. 조끼 춥자. 어차피 내고도도 똥인데 뭐. 좋은 거 있나? 없고. 여기는 없네. 그냥 계속 뛰자. 자기장이 줄어드는구나. 총 파밍은 샷건뿐인데. 나중엔 보급 메타도 도전해볼까? 차 소리? 뭐야, 차 소리가 들렸는데? 오케이, 원한 진입 성공. 그리고 바로 저쪽 집을 털어야겠다. 좋은 총이 나와주면 좋을 텐데. UMP 같은 거 말고. 좋은 총, 뚜루루뚜루. 오! 사람. 어디가, 임마? 아! 죽었군.